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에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이다 하더라. 아멘. 제가 초보 운전자 시절이었습니다. 이렇게 차를 끌고 밖으로 나가고 이곳저곳 가는 거는 무섭지도 않았고 어렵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엑셀 밟으면 나가고 브레이크 밟으면 서고, 근데 가고 싶은 대로 핸들 꺾으면 가고 이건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운전을 교회 승합차로 배웠거든요. 그래서 큰 차로 처음부터 했기 때문에 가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 그런데 항상 초보자들이 어려워하는 문제가 있죠. 그 문제는 목적지에 도착해서 그 문제가 일어납니다. 바로 주차인데요. 주차를 하게 되면 이제 후방 주차를 해야 되는데 초보 시절에는 이쪽도 달 것 같고 저쪽도 달 것 같고 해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요. 근데 실질적으로 내려서 보면 한 1m 떨어져 있는데 꼭 부딪힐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때는 저에게 경차를 줘도 주차를 하는데 한 10분, 15분 걸렸을 것 같아요. 네. 감이 없어서 그래요. 여기저기 다 달 것 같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주차합니다. 옆차도 달 것 같고 기둥에도 달 것 같고 앞차도 박을 것 같고, 그래서 조심조심 그렇게 움직이는데 그런 초보 운전자도 주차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운전을 아주 잘하는 분이 밖에서 오라이 오라이 스톱 반대로 오라이 오라이 이걸 해주면 반듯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죠.
내가 보기에는 사고가 날 것 같아 보이지만 밖에서 봐주고 있는 분이 그 운전을 잘하시는 그 베테랑이신 그분이 밖에서 봐주면서 오라고 할 때까지 가고 멈춰라 할 때 멈추고 핸들을 꺾으라는 방향으로 핸들을 꺾어서 몇 번 움직이게 되면 반듯하게 주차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초보 운전자 같은 우리의 그 믿음이 숙달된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발걸음으로 이리 오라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은 믿음이 작은 자가 믿음의 걸음을 걸으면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 내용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담대히 결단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 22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주님께서 매우 급하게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 보여집니다. 자, 어떤 일을 하고 계실까요? 22절을 보시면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재촉하셨다라고 성경에서 기록하면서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계시냐 하면 제자들은 지금 그곳에 더 머물고 싶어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곳에 더 있고 싶고 그곳에 머물고 싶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을 재촉하여서 빨리 떠나라, 빨리 떠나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머물고 있는 그곳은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던 그곳이지요. 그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성인 남성만 계수하여 5,000명을 먹이고도 또 12강주리가 남는 놀라운 역사의 자리, 지금 그곳에 제자들과 예수님과 또 많은 무리들이 있었던 거예요. 성도님도 기억해 보세요. 큰 은혜를 경험했던 그 순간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셨습니까? 그 자리에 더 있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기억해 봤는데 제가 중고등부 때 청년 시절에 수련회를 가게 되면 너무 은혜를 많이 경험하고 그 자리가 너무 좋고 예배하는 것이 찬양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너무 즐거워서 이렇게 막 흥분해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폐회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 각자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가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면서 막 찬양 더 해요, 기도 더 해요 막 애들이 소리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찬양팀이 나와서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폐회 예배가 끝났는데도 1시간 2시간 그 자리에 더 머물고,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멀리 가야 되니까 선생님들이 끌고 나와가지고 집에 가고 이랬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그곳에 있고 싶거든요. 그 은혜를 계속 누리고 싶고 그것을 계속 맛보고 싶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자리에 머물고 싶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이 무리들도 그랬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기적을 통해서 흥분해 있을 거예요. 더 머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 무리, 은혜를 함께 경험한 그 공동체와 함께, 이 무리들과 함께 그 은혜를 나누고 기뻐하고 그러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 무리들을 돌려보내시고 제자들을 재촉하여 그 자리를 떠나게 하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를 요한복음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6장 14절부터 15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무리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아, 이 예수라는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면 우리에게는 어떠한 문제도 없겠구나 생각한 거예요. 독립하는 것, 지금 로마의 압제로부터 독립하는 것, 이 예수라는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면 독립할 수 있겠구나. 먹고 사는 문제, 와, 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곳에서 이 많은 무리들을 먹이고도 남긴단 말이야. 이분이 우리의 왕이 되면 먹고 사는 것도 우리에게 문제가 되지 않겠구나 생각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는 그 생각을 제자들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을 빨리 그곳에서 떠나게 하신 것입니다. 제가 제자였으면 그 무리들보다 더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야, 내가 줄을 잘 섰구나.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잘했다. 내가 한자리 하겠다. 막 이런 생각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서 제자들을 빨리 격리시킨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무리를 보내시는 일을 홀로 하시고 기도하러 가세요.
예수님께서는 기적의 주체자이십니다. 그 기적을 이루어내신 분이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십자가를 지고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 하는 무리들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이것은 예수님의 사명에 대해서 어떠한 유혹, 위기가 지금 다가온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의 위기가 오고 우리의 신앙의 어떤 유혹이 다가왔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하는지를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기도하러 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그 유혹과 위기를 이겨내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세요. 성도님들, 위기는 어렵고 어떤 부정적이고 나쁜 그런 일들만 우리에게 유혹, 위기이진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많은 돈을 벌고 우리가 또 인정받을 만한 위치로 올라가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부족함이 없는 그 삶을 사는 것도 우리 신앙의 위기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물질을 사용하느라고, 나에게 주어진 어떠한 혜택을 누리느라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위기가 다가온 것이죠. 우리에게 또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런 위기가 찾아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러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사명을 방해하는 그 유혹과 그 위기에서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동안에 배를 타고 갈릴리 건너편으로 향하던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우리 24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강한 바람이 불었어요. 폭풍이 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돌아오지도 못하는 상황이 된 것이죠. 지금 여기에서 오늘 이 24절의 말씀에서 고난을 당하더라 라고 성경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고난을 당하더라 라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큰 어려움인지 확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른 의미를, 이 단어의 다른 의미를 살펴보면 고문하다, 고문하다. 오시나요? 느낌이 오시나요? 고통을 주다, 학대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제자들은요, 사경을 헤매고 있는 겁니다. 죽을 지경인 거예요.
죽을 것 같은 그 고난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우리 25절부터 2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밤 사경이면 당시 시간으로 새벽 3시에서 6시 정도의 시간인데요. 이때 물 위로 우리 주님이 걸어오신 겁니다. 당연히 유령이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저 같으면 귀신이다 <laughs> 이랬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의 문화로 보면 유령보다는 귀신이다 막 이렇게 막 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그럴 만한 상황이죠. 그 폭풍은 불고 새벽에 물 위로 사람이 걸어옵니다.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에서 이 나니라는 말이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인데요. 지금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분이 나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는 이 나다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우리 주님이 나는 무엇 무엇이다, 나다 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다라는 말은 구약에서도 사용이 되는데요. 출애굽기 3장 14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이 말이요, 나다 이 말과 같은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무엇을 얘기하시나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되심을 드러내고 계신 겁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런 말들을 반복적으로 사용하시면서 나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안심하라. 나는 하나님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본문에서 물 위를 걸으시는 주님의 그 기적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앞서 우리 본문의 바로 앞에는 또 오병이어 사건이, 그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드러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떠한 이 기적이 일어나는 이 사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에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하여 말씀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성도님들, 지금 우리는 갈릴리 바다 위에 그 풍랑을 맞고 있는 그런 배 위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악해져가는 세상, 갈릴리 바다 위의 풍랑보다 더 큰 위기 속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평안과 풍요로 포장되어 있는 유혹과 그 위기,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칫했다가는 죄에 빠져서 그 영원한 생명을 잃게 되는 그 위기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 폭풍을 뚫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음성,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아라. 우리가 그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도 주님을 발견하고 안심하고 평안을 찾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때 우리의 베드로가 또 한 사건을 만들어내지요. 자, 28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베드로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이시거든 내게 명령하사 물 위를 걸어오라 하소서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사람들은 이 베드로의 이 단순하기도 하고 어찌 보면 좀 생각이 짧아 보이기도 한 이런 모습을 통해서 베드로를 굉장히 저평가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끔 보게 되는데요. 지금 이 본문에 나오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으뜸이 되고 이 교회의 반석이라 칭함을 받는 그런 매우 중요한 요소가 지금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풍랑이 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풍랑이 치고 배에서 떨어질 것 같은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 같으십니까? 배에 뭐라도 붙잡고 안 떨어지려고 용을 쓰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영화를 봤는데 막 태풍이 불어서 배가 뒤집힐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선원들이 갑판에 올라와서 그 배에 있는 무거운 짐들을 다 이렇게 바다에 버립니다. 그럴 때 큰 파도가 오는데 한 선원이 그 파도를 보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꽉 잡아! <laughs> 꽉 잡아! 그냥 눈앞에 보이는 뭐라도 꽉 잡아! 그리고 꽉 붙잡고 그 파도가 넘어가고 나서 선원들이 떠내려가지 않은지 서로 확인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이게 맞지 않습니까? 폭풍이 치면 꽉 잡아야죠. 배 위에 서 있어야죠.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배 밖으로 나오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왜 배 밖으로 가려고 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베드로는 생각해야 했습니다. 배 위가 안전한지, 우리 주님 곁으로 가는 것이 안전한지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자신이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 물 위로 오라 명령해달라고 요청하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저 기적을 한번 나도 해볼까? 물 위를 한번 걸어보고 싶다 해서 물 위로 오게 하소서 한 게 아닙니다. 아니면 예수님이 맞아? 진짜 예수님 맞아? 어디 예수님이 맞다면 나보고 물 위로 걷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한번. 예수님에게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한 그곳이 안전한 곳이기에, 주님 곁이 안전한 곳이기에 주님께 나아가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많은 요소들이 우리의 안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풍랑이 이는 갈릴리 바다, 그리고 그 위에 떠 있는 배 안에 있는 것이 당장 우리에게 안전한 곳이라고 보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꼭 부여잡고 있는 이 세상의 가치가 안전지대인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그곳이 안전한 곳입니다. 나에게 그곳으로 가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곳이 안전한 곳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진정으로 안전한 곳을 선택할 수 있는, 세상의 가치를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가 꽉 부여잡고 있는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영혼의 안전은 주님 곁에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안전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 믿음을 가지고 풍랑이 있는 바다에 발을 내딛습니다. 그리고 물 위를 걷는 것을 경험하게 되지요. 믿음의 걸음을 걸어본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주님만 바라보고 걸은 것이 아니라 풍랑을 바라봤어요. 주변의 상황을 바라봤어요. 즉 환경을 바라보고 걸음으로써 그 믿음이 작아지고 그로 인해서 주저앉는 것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지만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실패하는 우리의 모습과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성도님들, 우리가 믿음이 작아져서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고 나아가지만 우리가 상황과 여러 가지 환경들에 의해서 우리의 믿음이 작아져서 우리가 그 풍랑이 있는 물에 빠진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이렇게 하십니다. 31절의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십니다. 우리가 믿음이 약해져 우리가 빠져들어가면 우리 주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수없이 무너지고 바다에 빠지는 상황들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 영혼의 안전이 되어주시는 그 주님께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성도에게 즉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시는 겁니다. 비록 풍랑이 있는 바다 위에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세상의 공격과 유혹과 여러 가지 위기 가운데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주님의 자녀들은 주님의 붙드심, 그 안전케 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여 그 안전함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의 자녀들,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물 위를 걸으신 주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물 위로 오라 명령하시고 베드로의 안전이 되어주시는 그 주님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 세상의 가치를 부여잡고 있지 말고 믿음의 발걸음을 걸으라 명령하실 때 담대히 주님을 선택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은 안전이십니다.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보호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 주님만이 참된 평안이 되어 주십니다. 그 주님 부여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그 안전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